갑자기 공 닦으시는 거예요?
네. 30점 잡아주고 내기.
오늘 30점 잡아주고 소원 내기.
나는 공.
<laughs> 소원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치러 왔습니다. 공 살 수 있을 것 같나요?
공. 아마도?
<laughs> 갑자기 왜 이렇게 밴드까지 새로 말고 그런 거야?
어? 질 것 같아서.
그렇게 이겨서 공을 사고 싶어?
어. 난 지금 바로 뚫을 거야. 116.
어.
자기 점수는 146.
내가 146. 146이 자기가 될까?
난 되지. 난 126인데. 난 스페어를 무조건 해야 돼. 나도.
그치? 너는 스페어를 못할 것이다. 제발 스페어를 못하기를 바라면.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할 거야?
아니야, 던져.
알았어. 나이스!
어떻게 졌어. 거터나, 거터나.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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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아, 이렇게 얄미워? <laughs> 왜 이렇게 얄밉지?
164.
진짜 공 살 거야?
어. 가자, 공사러.
에이, 그냥 해본 말이잖아.
아니야.
진짜 갑자기 <laughs> 이렇게 30만 원을 쓰겠다고? 너 공 산지 한 달밖에 안 됐잖아.
어?
너 공 산지 한 달밖에 안 됐잖아.
근데 어떡해. 너가 하자면 나는 너한테 분명히 너한테 안 할 기회 준다. 난 얘기했어. 난 너한테 레인을 잡았다. 난 분명히 친다. 나 얘기해. 너는 못 먹어도 고래매.
망했다. 어떡하지? 오빠가 <laughs> 공을 오늘 살려고 한다. 큰일이 났네.
매너가 없어, 사람이 이렇게. 공도 안 닦고 집어넣고 공도 안 집어넣으라 이거야, 진 게? 아, 진 건 알겠는데 그렇게 하지 마.
야, 내가 줬는데 공 좀 닦아줄 수도 있지.
노매너야, 노매너.
오빠가 오늘 아예 공을 살려나 봐요. 공 산지 한 달 됐는데 이렇게 취미생활이라 돈이 많이 드는 것입니다. 아, 자기야, 오늘은 공 가져갈 가방이 없어서 공 못 사겠다. 우리 쓰리볼백인데 가방 다 찼잖아. 그치?
아니? 공은 들고 갈 건데 내가?
공 너가 들고 갈 거야?
어. 내 꿈으로 오렴 아이언 보스야.
<laughs> 진짜 오늘 사?
내일 살까?
내일 사자.